자, 신드케이트 포스죠. 네, 그러면서 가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패턴은 쉬워요. 여기서 피하면서. 쫄 잡아주면, 무난하게 지나가구요. 다크니스 피하시고, 이동합니다. 갈까요? Impressive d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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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Impressive 일단, 포탈 열어놓고요 혹시 모르니까. 처음에 얘가 가운데 있으면 보스가 쫄을 소환하거든요. 카타리나가 가운데에 가면 쫄 소환하도록 주면 요 그리고, 다크니스 피하시고. 자스 그렇게 피하시고 다크니스도 피하시면 돼요. 얘가 말하는 거잘 들으세요. 쫄 잡으시고 말하는 거에 따라서 패턴이 딱 나오거든요. 그다음 여기 불 켜졌죠. 이쪽 근처에 계세요. 자 이거 피하시고. 자, 몸에 화살표 생기는 거잘 보셔야 돼요. 이거 날려오는 거 피하세요. 시계방향으로 돌아옵니다. 날아가는 거. 계속 이동하면서 화살표 생겼죠? 들어가세요, 안으로. 몸빵이 어느 정도 돼야지 좀 쉽게 자고 있었어요. 그 다음에, 콜라마 역할. 다 피하시고, 다크니스 피하세요. 얼라이즈 들어갔죠 요거 피하셔야 됩니다 지금 해을 보이죠 이때는 데스그를 피하시고 딜 안해도 돼요 그냥 피하고 다니세요 이제 따라옵니다 이러면 도망가세요 저거 한대만 맞으면 죽어 는데 절대 절대 멀리 몸무 슬로우 도망가세요 좀 도망가다 보면 터져요. 터지죠. 그리고 여기 빛나고 있죠. 이쪽으로 좀 이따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자리 나오시고 2층 내 가세요. 여기 날라오니깐 카타리나 계속 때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하사표오건스 생기는 거 확인하시고요. 돌고 하사포 생겼죠. 들어가십시오. 안으로. 영웅 받치고 다시 나와서 공격. 다크니스 수험 피하시고요. 피하시고 얼라이드 칠드런 나오세요 밖으로. 음.. 다크리스 수험 재빠르게 피하시고 데스기를 피하시고 피한 거죠. 안 죽었으니까. 처음 떨어지기 전에 피하시고 그 다음에 h e 쫓아 u s 그대로 도망가세요 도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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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도망 쭉 도망가시다가 빵 터지고 술 잡으세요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우버 e 더보다더 힘들었거든요 다음 여기 빛나고 있죠? 이쪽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불 나왔으니까 이쪽으로. 이동. 저 가운데서 나가는 불은 시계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이동하시고요 자, 자리 이동. 탈피하시고. 좀 때리시다가 몸에 화살표 생기는 거 잡고요. 들어가야 됩니다. 기고요 소울 말하죠. 다치시고요. 다쳤죠? 나오시고. 자 거의 다 끝났습니다. 클러만 so. 무털 피하시고. 일단 때리세요. 필데스그레 피하시고. 다크니스 스험 그대로 피하시고요. Mm -hmm. 가운데 가죠쫄 나옵니다. 쫄 잡으시고, 자, 이쪽 칼 피하시고요. 옆 피하시고, 쪽 피하시고, 자 기부의 솔 나왔죠. 잡았습니다. 쉽죠? 어렵지 않아요. 요거 차, 요거 처형하고 난 다음에 꼭 여기서 구상 있거든요. 어떠세요? 맞죠? 어 어렵지 않아요. 그렇습니다.